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핍박이 더 크고 마귀의 시험은 더 커요. 그걸 견뎌야 돼요. 당연히 우리가 신앙이 초보일 때는 저분이 매주 매일 예배당에 자주 오니까 아, 신앙이 참 좋은가 보다. 또 어떤 분은 일정하게 또 자주 밤마다 퇴근 후에 기도하러 오니까 아, 저분이 신앙이 좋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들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신앙이 좋으냐? 성경에 봤더니 마지막까지 인내해서 이긴 사람에게 하나님이 성전에 기둥 삼아 주신다고 그랬지, 날마다 기도한 사람 아니면 날마다 교회 온 사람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은 100km가 아니에요. 1000km가 아닙니다. 10,000km도 아니에요. 죽는 날까지 우리의 걸어가는 그 걸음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얼마나 많은 암초를, 벽을, 깊은 웅덩이를 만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벅두벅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회개하면서 곰 씹으면서 뒤돌아보면서 함께 손잡으며 나가는 것이 신앙입니다. 야고보 5장 11절 이런 말씀 있죠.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시다. 우리는 어떤 사람의 인내를 또 욥의 인내를 보고 들었어요. 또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인내를, 우리의 신앙의 인내를, 우리의 신앙의 경주를 보고 들어서 확신할 정도로 단언하게 얘기할 정도의 신앙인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욥의 생애는 인내의 생애예요. 욥기 1장부터 고난이 시작됩니다. 끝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고통스럽다고 해도 욥만큼 고통스러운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욥이 인내할 수 있는 이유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 이 믿음은 어디서 오느냐? 순종과 인내에서 오는 거예요. 결혼 생활의 성공도, 신앙생활의 성공도 몇 번 이혼하고 싶고 상담도 좀 받아봐야 그 가정이 든든한 가정 돼요. 한 번도 안 싸웠다고 이거 위기가 있는 집이에요. 몇 번이나 이 교회 한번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어야 돼요. 저 목사 위선 아니야? 저 집사 뭐 아니야? 막 이러면서 그냥 막 수많은 갈등과 번뇌와 번민이 교차가 돼야 돼요. 직장이든 결혼생활이든 신앙생활이든 몇 번씩의 갈등과 번민이 있는 거예요. 그러는 것을 다 했을 때 정금같이 빛나서 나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항상 시련과 시험과 고통과 고난의 뒤에 오게 돼 있어요. 구약에서 야곱의 아들 요셉은 항상 고난이 먼저 왔어요. 이분이 가장 많은 축복을 받은 사람의 대명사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고난이 먼저 옵니다. 형제들에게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노예로 팔려갔어요. 노예로 살다가 보디발 장군의 집에 집사가 됐습니다.
잘 나갔어요. 그런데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너무 잘생겨 보니까 자꾸 미스터 요셉하고 불러요. 그래서 그 유혹을 이겼더니 축복이 올 줄 알았더니 유혹을 이겼다고 축복 온 거 아니에요. 감옥을 갔어요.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 갔습니다. 소망이 없어요. 이국 사람, 외국 사람입니다. 거기다가 노예 수준의 보디발 장군의 아내를 범했다고 하는 뒤집어 쓴 죄 때문에 들어왔으니 이제는 내일은 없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우리 상식에 죄를 뿌리쳤으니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겠지. 그런데 아니죠. 많은 고난을 겪은 후에 나중에 총리가 되고 자기의 가문을 구원하고 자기의 민족을 구원하고 그 시대의 세계를 구원하는 구원자가 되는 것. 사람은 하나님 앞에 좋은 일, 의로운 일을 했으면 축복이 당장 오는 게 아니라 은혜 받으면 받을수록 핍박이 더 크고 마귀의 힘은 더 커요. 그걸 견뎌야 돼요. 믿음으로 견뎌야 돼요. 순종으로 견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주관하세요. 작은 일 하나하나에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세요. 그냥 꾸준히 믿음으로 두벅두벅 순종하면서 감사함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얼마나 놀랍게 역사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먼저 삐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뒤돌아서서 나가니까 하나도 응답받은 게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대단히 믿음 좋은 것 같아요. 대단히 기도 많이 한 것 같은데 순간순간 다 집어 던졌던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내비게이션의 그 아가씨와 같이 다시금 경로를 다시 재설정하셔서 우리를 또 인도해 주시니까 낙심하지 말고 또다시 뚜벅뚜벅 걸어가시면 되는 겁니다.